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비 강사입니다. 저는 여러분과 발음이 똑같습니다. 여러분과 문법 실력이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 나날이 어, 늘어가는 어, 유비 강사가 되겠습니다. 어, 온 국민이 영어 강사가 되는 그날까지 힘쓰겠습니다. 오늘은요 두 번째 패런 메이크 동사 중에서 두 번째 패런 it makes me 동사 원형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It makes me 동사 원형 다음에요. 어, 동사 원형은 그것이 나를 모하게 만든다 이런 패현입니다이 다음에 makes make의 삼민친 어, 단수 s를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어, 목적어 me를 집어넣은 다음에 동사 원형이나 형용사를 집어넣으면요, 그것이 나를 모하게 만들어 이런 뜻입니다. It makes me 어, 동사 원형 또는 형용사를 넣어서 그것이 나를 무모하게 만들어 무모하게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문법적으로는 make 다음에 어떤 목적어 어, me, me나 뭐 her, him 같은 사람을 넣으면 되겠고요, 목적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목적 보호로서 동사 원형이나 형용사를 넣으시면 되겠는데 그냥 어, 간단하게 in makes me 다음에 음. 어, 동사나 어, 형용사를 넣으시면요 그것이 나를 뭐뭐하게 만들어 이런 뭐뭐하게 이런 어, 느낌을 어, 내시면 되겠습니다. 아, 발음은 it makes me it makes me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첫 번째 문장입니다. It makes me think of home. It makes me think of home. 어, 그것이 어, think of 하면요뭐무을 생각나게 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it makes me 나를 생각나 나를 It makes me think of 어, 생각나게 of home 그것이 내가 집을 생각하게 만들어 그것이 나를 집을 생각하게 만들어 이런 뜻입니다. It makes me think of home Think of 무엇을 생각하다 생각나게 생각하다 이런 뜻이죠. 어, next It makes me wanna die It makes me wanna die It makes me 나를 만들어 나를 만들게 해 Wanna die Die 하면 죽 다 이런 뜻이었습니까? 원어는 오마하고 싶다 이런 뜻이었습니까? 원어 다이하면 죽고 싶다. 그것이 나를 죽, 죽고 싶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It makes me wanna die. 그것이 나를 죽고 싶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Next. It makes me very sad. It makes me very sad. Uh, it makes me very sad. Very sad 하면요. Very 매우 sad. Sad. 슬픈 이런 뜻이 형용사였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매우 슬프게 만들어 이런 뜻이죠. 그것이 나를 슬프게 해 이런 뜻이죠. It makes me very sad. Um, next, it makes me sick. It makes me sick. Sick 하면 어, sick, s-i-c-k. 아픈 이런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it makes me sick 하면 그것이 나를 아프게 해. 그게 나를 아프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발음해 주시겠습니다. 의 Sick. 빨리 해야 되겠습니다. Sick, s-i-c-k, sick. 음. 아픈 이런 뜻이네요. Next, it makes me realize how much I miss you. It makes me realize how much I miss you. Uh, it makes me realize. Realize 하면 무엇을 깨닫다 이런 뜻인데요. 그 다음에 how much는 얼마나, 얼마나 많이 이런 뜻이죠. How much. 그 다음에 I miss you 하면 내가 너를 그리워한다 이런 뜻이래서 uh, How much I miss you 얼마나 내가 얼마나 많이 내가 너를 그리워하는지 깨닫게 만든다 이런 뜻이죠 It makes me realize how much I miss you Next 어, 이 표현 많이 쓰는데요 It makes me happy It makes me happy 어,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 그것이 나를 행복하게 이런 뜻이네요 happy, 행복한 형용사네요 행복한 Happy, happy. 어, 그다음 next. It makes me feel isolated. It makes me feel isolated. Isolated 하면 어, 고립된 이런 뜻인데요. Feel isolated 해서 고독감을 느끼다 이런 뜻입니다. Feel, feel isolated. 고독감을 느끼다 이런 뜻이네요. 그죠? 고독감을 느끼다. 음? Isolated. 은 어 uh, feel 발음을 주셔야 되겠습니다. feel 이 아니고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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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윗 일을 아래 민스를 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고립감을 만들어 feel isolated. Next. It makes me feel better when you do. It makes me feel better when you do. 어 uh, feel better 기분이 더 좋아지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it makes me feel better. 그것이 나를 더 기분 좋게, when you do, when you do, 내가 그거, 내가 할 때, 이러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내가 그것을 할 때, feel better, 기분이 더 좋게 만들어, 진짜. 음? feel better 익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makes me feel better는요, 어, 그것이 나를 기분 더 기분 좋게. 이 표현, 이 문장 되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꼭 아, 익혀둬야 되겠습니다. 키 어, 익스프레션 되겠습니다. next it makes me crazy it makes me crazy 그것이 나를 crazy 미친 이런 뜻이지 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나를 미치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우리 저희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죠 it makes me crazy it makes me crazy uh, next it makes me feel uncomfortable it makes me feel uncomfortable 그것이 나를 uncomfortable 하면요. 불편한 이런 형용사인데요. uncomfortable 불편하게 만들어 it makes me feel uncomfortable 어, 불편한 이런 뜻이네요. 불편한. 이렇게. Okay. Uh, next. it makes me insane. it makes me insane. insane 어, 하면 제정신인 이런 뜻인데요. insane 하면 제정신이 아닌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t makes me insane 하면 어, 그게 나를 인 n 제정신이 아니게 만들어 이런 뜻입니다 인 n 이렇게 두시고요 uh, next, it makes, real, really it makes me really mad real, mad 하면 뭐, 뭐, 미친, 화난 이런 뜻이지 습니 그래서 그것이 나를 정말로 화나게 만들어 미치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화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it makes me really mad 그것이 나를 화나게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Next. It makes me fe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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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throwing up. It makes me feel like throwing up. Feel like 다음에 동사의 ing형이 오면요, 뭐뭐 하고 싶은 느낌이 들다, 이런 뜻이네. 그래서 uh, feel like throwing up, throw up, throw up 하면요, 토하다. 밤이됐었습니까밤이 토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uh, 그것이 내가 토 토하고 싶, 싶 싶도록 만들어는 뜻입니다. I make s me feel like throwing up. 음. 그래서 어, feel feel like I 이제 못고 싶은 느낌이 들다 이런 뜻이고요. throw up 토하다 이런 뜻입니다. 어, next. It will make me feel so much better. It will make me feel so much better. 어, 여기서 it, it will it will. will. 어, 미래가 왔는데요. 그래서 그것이 나를 feel so much better. so much better 더 기분이 좋게 만들 거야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 나를 더 기분 좋게 만들 거야 이런 뜻입니다. 음. next i t makes me want to cry i t makes me want to cry 그것이 나를 cry 울다 이런 뜻이었습니까? 울고 싶게 만들어 in makes me want to cry 그것이 나를 울고 싶도록 만들어 이런 뜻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it makes me seem kind of pathetic it makes me seem kind of pathetic. pathetic 하면요. 애처로운 이런 형용사인데요. kind of 어, 좀이란 뜻이죠. 좀 kind of 뭐 종류가 아니라 uh, kind of 하면 뭐좀 이런 뜻이라서 seem 뭐처럼 보이다. 그래서 그것이 나를 pathetic 좀 애처롭게 보이도록 만들어 이런 뜻이네요. 그래서 it seems me it makes me seem kind of pathetic. 자 오늘은 i n m a k e s me 다며 동사의 원형 u 나형용사 k me to ask y 이나 to ask me to ask you to ask me to ask 여러분이 모두 영어 강사가 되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유비 강사였습니다. t s o you s o m u c h o